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이 년 삼월 삼십 번 모의고사 지문, 거절과 관련된 지문이었죠. 바로 한번 쌤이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쌤이랑 이거 수업하기 전에 다, 반드시 단어를 혼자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해석을 스스로 해보고 분석도 해본 다음에 쌤 수업이랑 맞춰보시는 거 예습 꼭 반드시 하시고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바로 보겠습니다. Rejection is an everyday part of our lives 라고 해서 지금 중요 소재가 여기서 나오고 있죠. 중요 소재 어떤 거 얘기하는 거예요? 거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거절이라는 건 근데 뭐래요? 여기서는 everyday part of our lives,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의 부분이래요. 그래서 거절이라는 게 어, 이 필자는 플러스로 끌고 갈지 마이너스로 끌고 갈지 요걸 이제 좀 봐야겠죠. 하지만 most people can't handle it well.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잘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대요. 다루지 못한대요. 여기서의 it이 지칭하는 것은 rejection이 되겠죠. 그리고 어, manage랑 이 handle을 바꿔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동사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manage to 동사 원형 이런 구조로는 쓰지 않고 그냥 manage로 바꿔서 학교 시험에 낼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For many, 여기서는 그냥 많은 사람들이란 표현을 할 때 many of us 할 때 뒤에를 자르고 이렇게도 쓸 수가 있죠. 많은 사람에게 it's so painful, 그것은 너무 고통스러워서 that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거 우리 중학교 때도 많이 본 그런 구문이죠. 어, so 그 다음 that 중간에는 어떤 친구 나오냐면 어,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번 문장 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문장인데요. 일단은 먼저 어, 볼게요. 너무 고통스러워서요. That 그들은요. They'd rather not ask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어법적으로 서술형 내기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번 문장 서술형 한번 준비해 봅시다. 자, 어떤 표현이 지금 나오냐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Would rather not 한 다음에 빨간색으로 할까요? Would rather not 다음에 ing 그다음 동사 원형이 나오죠. 그 다음 than 동사 원형 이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게 뭐냐면 어 여기 있는 거 아이고 힝 알브이 알브이 나와줘야 하고요. 뭐 에잉 뭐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지 않으려고 한다. not을 잘 살려주셔야 돼요.
Ask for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죠? 물어보다, 뭐뭐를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죠. 그다음에 여기 something을 anything으로 바꿔내도 아주 괜찮습니다. anything이 오히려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부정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절하는 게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요. 그들은 차라리 뭐 하려고 하냐면 어떤 것을, 무언가를 ask for, 요청하지 않으려고 한대요. 뭐 하기보다는 아예 뭐 하기보다는 ask, 요청하고 그리고 risk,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어떤 위험? 거절당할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는 이라고 해서 지금 이 번 문항이 서술형 나오기도 너무 좋고 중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일단 이 문장 색깔 한번 쭉 칠하고 갈게요. 그래서 어법적으로도 would rather not 동사 원형, than 동사 원형 이 표현 해석, so that <laughs> 너무 중요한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어, 주제 문장도 연다, 연달아 있기 때문에 rejection 이런 표현들도 잘 가져가셔야겠죠. 위험을 감수하다. 그 다음 yet 그렇지만 이라고 해서 이런 접속사 표현들은 다 챙겨주셔야겠죠. 문장 순서가 나올 수도 있고 삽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하지만 as the old saying goes, 이게 바로 그냥 옛말에 따르면, 옛말에 if you don't ask, 너가 요청하지 않으면 the answer is always no. 대답은 항상 no다 라는 말이 있대요. Avoiding rejection, 이제 거절을 피하는 것이라고 해서 지금 동명사가 주인공, 아이 제발 손을 너무 인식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동명사가 주인공으로 쓰여 있어요. 그럼 우리는 동사형에다가 단수 취급해서 s 써줘야 되는 거. 그래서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어디에? 많은 측면에. Of your life, 여러분들의 삶에. 그러니까 거절을 자꾸 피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삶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All of that happens. 이 모든 것들은 일어납니다. 라고 해서 지금 happens가 어법으로 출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자동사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all이라는 것이 복수로 취급이 될 수 있는데 all of that 해서 하나의 이 모든 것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happens에 s 붙여줘야 되거든요. 단수 취급해서. 근데 얘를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is나 are happened 이렇게는 안 되겠죠. 왜냐면 이거 자동사인데 수동태가 애초에 안 되고 이걸 그냥 happen 이렇게 복수형 취급하는 것도 안 되겠죠. 근데 바꿔 썼을 때 정답이 괜찮은 거는 같은 자동사인 occurs, 그 다음 발생하다, 일어나다, take place, 어, 요런 거 s 붙여주면 좋겠죠? 그래서 요런 표현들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잠시만요. 일단 예. 어, 그리고 음, 어디까지 했죠? 네. 어, 부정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고 이 모든 것들은 일어납니다. 오직 뭐 때문에 일어나냐면 You are not tough enough to handle it. 아, 이 부분도 서술형 내기가 너무 좋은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구문이기도 하죠. enough를 어떻게 명사를 꾸며주냐 아니면은 형용사를 꾸며주냐, 얘가 역할이 뭐냐에 따라서 어, 어디에다가 이제 위치를 시켜줄까, 이런 게 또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거를 볼 때 enough가 지금은 어, 앞에 형용사랑 부사가 있고 enough to handle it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한번 다, 여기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enough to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enough가 명사를 꾸밀 때는 명사 앞에 위치를 해요. 그래서 enough money 이런 식으로 쓰는데 지금은 tough라는 친구랑 같이 이제 나와서 tough 뒤에서 enough가 뭐 감당을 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다라는 표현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의 it이 지칭하는 거는 아까처럼 뭐겠어요? 거절이겠죠. rejection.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어휘가 출제가 됐었고 tough 부분이 enough to handle 이라는 요 위치 때문에 요게 서술형으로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 번에도 서술형 내기 좋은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조심하면 좋겠어요. 아, 여기 공간이 좀 부족한데 여기다 s를 써놓을게요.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consider, 명령문이네요. 고려해. rejection therapy를 거절요법을 한번 고려해봐 라는 문장 나와 있어요. 해결법 제시하고 있어요. Come up with, 요거는 이제 고등학생이면 알아야 되죠. 생각해내다 라는 단어인데 계속 명령문 나오고 있는 거죠. 생각해 a request, 어떤 요청 또는 an activity, 활동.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앞에 있는 요거를 다 선행사로 받아주는 that이죠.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요. 이거는 which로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생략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result in, 뭐를 야기하는 거냐면 거절을 야기하는, 거절을 초래하는 활동들을 한번 생각을 해내봐 라고 해서 result in이 중요해요. 요거 result from으로 쓰면은 안 되겠죠. 이게 아이고, result in은 뭐뭐를 야기하다 라고 해서 뒤에 결과가 와야 되고요. from은 원인이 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from은 올 수가 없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 친구를 수동으로 바꾼다? 안 돼요. 이거 수동태로 쓰지 않는 동사기 때문에 result는 is resulted 쓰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가 거절을 일반적으로 당할 만한 걸 한번 생각해 봐 라는 거죠. 그래서 뭐 친구한테 뭐 갑자기 뭐 예를 들어서 어, 야, 너 옷 이쁜데 너 입고 있던 거 나 벗어서 주라. 약간 이런 터무니없는 것들을 요청을 해보세요, 한번. 그 다음 working in sales. 그래서 일하는 것, 어디? 판매 분야에서 일하는 것이, 여기서 working이 그러면 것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동명사 주어로 나온 거고 is 나와야겠죠. 어, 여기 앞에 있, s 있으니까 단수 이거 바꿔서 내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판매 분야에서 나오는 것이 one such example, 그러한 사례들 중에 하나인데요. Asking for, 마찬가지로 요청하는 것이라고 해서 또 동명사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동사는 will also work이라고 해서 여기서 나왔으니까 수일치는 내기가 좀 애매하겠네요. 어쨌든 할인을 요구하는 것, 매장에서 할인을 요구하는 것 또한 효과가 있을 거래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 딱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읽은 이 위에 문장 있잖아요. Working in 혹은 asking for 이런 부분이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working in. 왜 그러냐면 갑자기 그 예시를 들어주는 거잖아요. 앞문장 받아주는 이런 거 내기 좋겠죠? 그리고 by 문장 중요합니다. 여기도 서술형 같이 준비해 볼게요.
핵심, 내용적으로 핵심이 많은 그런 지문이죠. By deliberately getting 이라고 나오는데요. By 플러스 ing를 봐서 뭐뭐 함으로써 라는 표현이고 동명사가 나와 있는 거죠. Deliberately는 의도적으로란 뜻이죠. 의도적으로 get yourself rejected 라는 문장으로 오형식으로 쓰인 거고요. 이제 너 스스로가 yourself 재귀대명사 써야 되는 것도 중요하겠죠. 거절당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거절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관계가 지금 수동인 게 어법으로 나오기가 너무 좋아요. Rejected 요거 챙겨주세요. 여러분을 의도적으로 거절을 당할 만한 상황에 놓음으로써 you will grow a thicker skin. 여러분들은 좀 더 두꺼운 피부를 가진대요. 그러니까 요거를 보면서 저, 아, 넌 얼굴에 철판 깔았냐. <laughs> 약간 낯짝도 두껍다 이런 표현이 좀 생각이 났는데 thicker skin이라는 거는 사실 어, 우리나라의 그런 표현 약간 낯짝 두껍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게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일컫는 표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평가원 해석지에는 더 둔감해지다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는데 어, 아주 적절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은요, 감정적으로 덜 동요가 되어질 거예요. That will이 나왔으니까 이건 주격관계 대명사고 마찬가지로 which로 바꿨을 수 있겠죠. 어, 근데 이것은요, will 하게 할 거예요. Allow 너가 어, 하게 할 거예요. 너가 to take on 떠맡을 수 있도록 이라고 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써야 되고 take on은 떠맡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Much more in life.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자, 비교급 꾸며줄 때는 even much far still a lot 요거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너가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떠맡을 수 있도록 된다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동요가 덜해지니까 아, 뭐 거절당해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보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Thus 그리함으로써 making 분사구문이죠. Make 나왔으니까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형용사 잘 썼니? 요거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분사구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주인공이 you고 여기서는 made가 안 되는 거죠. 너가 너 스스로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만드는 것, 거고 뒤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둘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피피형이 안 됩니다. 이것은 해줄 거예요. 너를 좀 더 성공적으로 만들어 줄 건데 at 뭐에 있어서 성공적으로 만들어 줄 거냐면 대처하는 데 있어서 unfavorable circumstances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단어 잘 암기해 주세요. 호의지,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좀 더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를 만약에 낸다고 하면은 이거 동사 원형도 참고를 안 됩니다. 앞에 동사 원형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어, 일단 왜냐면 문장이 두 개가 나왔는데 접속사 없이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는 아- 안 되겠죠? 어쨌든 여기 뒤에를 보시면 successful을 단어를 좀 변형해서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successfully, 어, 뭘 안 쏟아져 말았지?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고요. 여기 자리에 다른 뜻인 연속적으로 란 뜻을 가지는 successive 이것도 안 되거든요. 어휘 그 조금 유사한 걸로 바꿔가지고 내시면 아, 이거 틀렸다 하고 아셔야 되는 그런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어떤 지문이든 주제, 제목, 요지 혼자 스스로 정리해 보셔야 되고 어법 너무 중요하죠? 이거 어법 나오기 너무 좋고요. 문장 삽입도 충분히 낼 수 있는 구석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글의 순서, 여러분들이 출제자의 입장에 대해서 백지 테스트를 혼자 분석을 해보면서 아, 나 같으면 이거 어떻게 냈다, 이런 거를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술형은 모든 지문들을 다 한 문장씩은 메인 지문은 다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봤자 열다섯 문장 정도, 열여섯 문장 정도 외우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스스로 한번 주제랑 제목 한번 정해 보시고요. 네, 화면을 잠깐 멈추신 다음에 쌤 지문과 맞춰볼게요. 네, 해보셨죠? 자, 주제는 거절요법. 거절당할 만한 요청을 해서 거절에 익숙해지기. 그렇게 되면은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의 대처법을 배우게 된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요거를 뭐 영어로 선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은 rejection이 키워 저거였죠? Rejection therapy. 어, 어, 어. Rejection therapy는 뭐 하게 되는 거냐면 getting used to rejection, get used to ing, 뭐 그게 명사 쓰라는 거니까요. 어디에 어디에 익숙해지지, 거절에 익숙해지는 것. 뭐 함으로써? by making request, 요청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요청이에요? That are likely to be rejected. 거절 당할 법한 거절을 해서 우리가 유- 익숙해지자라는 그런 글 내용이었죠. 스스로 한번 정리 꼭 해보세요.